반갑습니다. 쉽고 편리한 친환경 농법을 연구하고 전파하는 슈거맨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늘통을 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1년에 마늘밭을 30차례 이상 현장 방문하거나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략 600개 이상 마늘밭을 다닌 것 같습니다. 지금 시기는 중부지방 기준으로 난지형 대서마늘인 경우 수확기가 한 달 정도 남아있고 한지형 마늘, 즉 육종 마늘은 한 달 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지금 한두 달 남은 기간이 마늘밭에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마늘이 통을 굵게 만들기 위한 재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늘통을 굵게 하기 위해서 5월 관리가 매우 중요하고 그 내용 순서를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현재 마늘 생육 상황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종 마늘과 대서 마늘, 즉 낭지형 마늘의 생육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마늘통을 굵게 하는 관리 방법으로서 수분 관리와 양분 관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후반기에 잎에서 발생하는 잎끝 마름증과 잎마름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에서 대량으로 재배하는 마늘은 대부분 대서 마늘로 친환경 마늘 또는 계약 재배를 하는 농가들이 대부분입니다. 육종 마늘은 가정에서 소비하거나 일반 소비자에게 직판하는 용도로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늘밭은 수확하려면 한 달 정도 남은 대서 마늘밭입니다. 비교적 양분 관리와 물 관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반 농가에서는 마늘을 두세 품종을 함께 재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화면 왼쪽은 대서 마늘인데 키가 약간 크고 잎끝 마름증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온도가 영하로 내려간 때가 많이 있어서 피해를 본 것 같습니다. 육종 마늘은 잎색이 진하고 잎마름증이 덜한 것으로 보아 내한성이 강합니다. 대서 마늘과 육종 마늘의 크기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시기는 5월 3일경 마늘의 크기는 대략 50cm 전후로 자랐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서 마늘의 키가 큰데 50에서 55cm 이상 자란 것이 많이 있습니다. 마늘통의 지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지형 마늘, 저 육종 마늘은 2.2에서 2.5cm 정도 자라 있고 난지형 마늘은 4.5에서 4.8cm 정도 자랐습니다. 난지형 마늘이 한지형 마늘보다 한 2배 정도 크기가 큽니다. 생육 상황은 한지형 마늘은 마늘종이 이제 나오는 초기 시대고 비대가 이제 왕성할 때입니다. 난지형 마늘은 마늘종이 다 나온 상태이고 마늘통이 커지면서 마늘쪽이 충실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 시기에 물관리와 영양관리를 잘해야 마늘이 굵게 만들어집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5월 10일경 마늘 유통업자와 마늘 농가가 대서 마늘의 생육을 관찰해 보고 있습니다.
마늘통이 약간 작아서 상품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판 물관리를 잘 해서 마늘통을 굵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늘통을 굵게 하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마늘밭 관수하는 방법입니다. 마늘밭에 물만 잘 주어도 마늘통을 굵게 할 수가 있습니다. 땅의 비료 성분도 물이 부족하면 녹지 않고 식물체로 이동되지 않습니다. 식물체에서 광합성에서 생산된 동화물질도 물이 없으면 이동이 되지 않아 마늘통이 자라지 않습니다. 물을 적당하게 관리되어야 마늘통이 굵어집니다. 물은 토양과 온도 그리고 작물의 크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10아르당 300평당 30톤의 물이 10일 간격으로 주시면 됩니다. 넓은 면적은 스프링클러나 분소 같은 걸로 하시고, 그 다음에 논 마늘 같은 경우는 이런 관주를 해서 해야 하는데, 한낮 뜨거울 때보다는 서늘한 저녁 낮에 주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도표는 한지형 마늘, 즉 육종 마늘의 관수량에 따라서 마늘 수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기별로 관수 효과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관수를 하지 않는 무관수, 즉 자연 강우로만 키웠을 때 100%로 기준 잡으면 446kg 정도 생산이 됩니다. 4월에만 관수하면 559kg가 생산되어 34%가 증수되었습니다. 5월에 관수하면 840kg가 생산되어 88%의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6월에만 관수하면 581kg로 생산되어 30% 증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 5, 6 관수하면 990kg 정도, 즉 120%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도표와 나와 있듯이 5월에 마늘밭을 마늘통을 굵게 하기 위해서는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마늘밭에서 4, 5월경에 물이 부족하면서 잎이 횡으로 금이 가고 터지는 현상인데, 심한 것은 잎줄기가 부러집니다. 원인은 4월 말이나 5월 초에 영양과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이런 증상이 나옵니다. 또 이 사진은 4월경에 생육 초반기에 잎이 분화될 때 수분이 부족하고 나중에 비가 오거나 물을 주었을 때 마찬가지로 생육이 완성하게 되면은 잎줄기에서 마늘 잎이 빠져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잎집이 터지거나 끊어지는 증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배수가 불량했을 때 5, 6월경에 비가 많이 오는 해가 있습니다. 따라서 배수를 철저하게 바랍니다. 마늘밭에 물이 많으면 산소가 부족하여 비대가 안되거나 생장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뿌리에서 발생하는 병들이 많이 발생하고 뿌리에서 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확을 해보면 습한 데서 자란 마늘은 씨알이 잘고 수량이 떨어지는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늘의 마지막 영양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질소 비료는 수확 2달 전에 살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마늘 추비는 2, 3회로 나눠 주는데 비료량은 요소 17kg, 황산가리 13kg를 주시면 됩니다. 비가 안 와도 뿌려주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질소 비료를 너무 늦게 주면은 생육 초기에 인편이 분화되지 않는 2차 생장 마늘이 나올 수가 있고, 후반기에는 마늘통이 갈라지고 마늘쪽이 여러 개가 나오는 벌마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래땅이나 땅심이 약한 토양에서는 마늘이 잘 자라지 않는 밭에서는 조금씩 생육상에 따라서 비료를 주어야 합니다. 잎끝 마늘증과 잎마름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황산가리고토를 10에서 20kg를 10하루당 주셔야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마늘 영양제나 비데들을 사용하거나 아미노산 비료를 주셔서 생육을 좋게 해야 합니다. 생육이 나쁠 경우 유황을 3, 4kg 2, 3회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늘통을 굵게 하려면 5월에는 마늘 잎과 줄기가 튼튼하고 뿌리 쪽으로 양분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주는 적당한 비료는 유황 가리고토 비료입니다. 성분을 보면은 칼리가 21%, 고토가 17, 유황이 22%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용성 광물성 비료입니다. 가리는 식물체에서 삼투압 등 생체 조절 능력과 양분을 뿌리 쪽으로 이동시켜서 마늘이 충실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비료는 잎의 엽록소 성분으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잎에 있는 마그네슘 성분이 파괴되어서 뿌리 쪽으로 이동되기 때문에 잎이 쉽게 고사되어 마늘통이 작게 됩니다. 유황은 저장기관에서 단백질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마늘의 맛과 향을 유지시키고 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굵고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유황 가리고토를 300평당 10에서 20kg를 수확 한 달이나 두 달 전에 주시는 것을 권합니다. 유황 가리고토 비료를 엽면 시비할 경우 물 20리터당 60g 정도 주시면 됩니다. 유황 가리고토를 관주하기 위하여 물에 녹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수용성 광물성 비료이지만은 많은 양을 한 번에 녹일 때는 물에 잘 녹지 않고 물속에서 굳어지고 안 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비료를 양파망에 넣고 막대기나 쇠파이프를 묶어서 매달아 놓고 고무통 위에 거쳐 놓은 다음 가끔 흔들어 주시면 쉽게 녹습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관주시거나 엽면 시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늘에서 나오는 대표적 생리장애인 마늘 잎끝 마름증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해와 가뭄에 의해서 잎끝 마름증 현상이 나오는데 유황가리고토를 주시고 칼슘과 붕산을 엽면 시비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뒷부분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마늘의 2차 생장인데 질소 추비를 많이 주고 물을 충분히 관수했을 때 많이 발생합니다. 기타 심기 전에 저온 처리를 해서 발화를 촉진시킬 경우, 봄날씨가 따뜻한 경우, 흐린 날이 많아 일장이 부족할 때 많이 나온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증상은 마늘 쪽으로 되는 인편이 분화되지 않고 잎으로 생장하는 성질 때문에 나오는 증상입니다. 따라서 뿌리 쪽으로 양분을 이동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대책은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는 방법은 유황가리고토 비료를 주어 질소 성분을 억제시켜서 마늘통을 굵게 만들어야 양질의 마늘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늘종 제거는 마늘종이 70% 정도 나왔을 때 잘라줘야 합니다. 마늘종은 뽑으면 뽑은 자리에서 물이 고여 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위나 칼로 잘라줘야 합니다. 또 손으로 뽑으면 뿌리가 약한 한지형 품종에서는 뿌리가 따라 올라 뽑히거나 뿌리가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도표를 보시면은 마늘종을 뽑는 시기별로 수량의 차이가 있는데 쫑이 나오는 즉시 가위나 칼로 제거해야 수량이 10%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 보시는 친환경 마늘 밭인데요. 마늘은 그런대로 잘 되었습니다. 마늘종이 많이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건비가 너무 올라서 제거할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는 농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확 후 마늘종을 그대로 방치하거나 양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마늘통이 굉장히 작습니다. 다음은 잎마름병과 녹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해, 안개가 많이 끼는 해에 많이 발생합니다. 고온 다습하는 경우에도 병이 많이 번지고 있습니다. 또한 품종에 따라서 많이 발생하는 품종은 대서마늘이 약하고 그 다음에 홍산마늘, 육종마늘 순으로 발생이 심합니다. 특히 영양 부족에 의해서 많이 발생하는데 대책으로 아인산염, 석회보로덱, 유황제를 살포하여 치료와 예방을 하고 특히 이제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은 균형 시비를 하면 잎마름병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5월경에 마늘잎이 7, 8장이 되어야 합니다. 잎을 잘못 관리하면은 망가지는 수가 많이 있습니다. 잎의 역할을 충실하지 않으면은 마늘통의 굵기가 작고 수량이 작습니다. 마늘통을 굵게 만드는 중요한 것은 물 관리 관수와 배수를 철저히 하시고 추비로 유황가리 고토 비를 주시고 엽면 시비를 가끔 해서 잎마름증을 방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제가 스페인으로 연수하는 동안에 스페인 수도인 마드리드에 있는 농수산물 시장을 방문했을 때 대서 마늘, 즉 스페인 마늘 유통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15년이 흘렀지만 그 당시에도 포장이 잘 되고 마늘이 깨끗하게 손질되어 유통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늘은 농가와 일반인 텃밭에서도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겨울 작물로서 퇴비와 양분의 균형 관리만 잘해도 병충해 없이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잘 썩은 완숙 퇴비를 넣고 토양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환경 재배 방법은 마초 농법을 기본으로 해서 강력한 친환경 살충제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앞서 발표한 동영상에 나와 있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많은 작물과 마늘에 대한 자료들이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법 책에 쓰여 있습니다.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친환경 농업 기술을 알리는 데 힘이 되도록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